하.
<laughs> 안녕하세요, 뚜벅입니다. 저희 오늘 아파트 이름은 보여드릴 수 없고 비놈, 어, 비놈에 왔어요.
디노.
오늘 와, 이거 조명 엄청 이쁘게 나오는데, 여기 오늘 두 번째 초청, 예, 식사 초대를 받았어요. 개인 식사 초대를 받아서 간, 왔습니다.
네.
음.
안녕.
예, <laughs> 한번 가볼까요?
네.
음, 잠깐만.
자, 들어오시죠.
와, 오늘
슬리퍼 신으세요.
네.
초청자입니다. 지금. 저 안, 저도 안지 얼마 안 됐어요, 이 친구랑. <laughs> 어, 아니, 우리 서로 안지 얼마 안 됐잖아.
아, 아니 뭐 그래도 몇 번 봤잖아요.
그렇지.
네?
자,
어, 이거 뭐예요? 아니, 저 주시려고 사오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 집 구경 좀 한번, 집 구경 좀 한번 할까?
어?
한번 가보자.
네.
집을, 와.
예, 에어컨을 좀.
아니야, 괜찮아.
오.
야, 이거 문 다 직접 이렇게 한 거잖아.
와, 멋있어요.
그지?
<laughs> 멋있어요.
와, 동동아, 여기 봐봐.
응.
예,
욕조하고.
네.
야, 체중계도 저렇게 럭셔리할 필요가 있을까?
음.
<laughs> 어, 이거 직접 다 인테리어를 한 거야?
저, 네네. 저 음식 세팅 좀 하고 있을
음.
어, 어, 괜찮아.
테니까 구경하고 계세요.
어, 어. 야, 이거 돈, 야, 돈이 얼마나 많으면 여기 돈 세는 기계까지 있어. 어?
예뻐.
사진 찍느라고, 동동아.
여기.
돈 세는 기계가 있어. 돈을 얼마나 많이 벌면. <laughs> 어? 야, 진짜.
<laughs>
내, 내, 나는 돈이 드르륵 끄덕 <laughs> 끝.
저는, 저는 없어요.
<laughs> 땡.
땡! <laughs> 그것만.
어, 와, 사진기 봐봐.
어, 이거.
뭐,
와. 아, 멋있어요.
야, 이거 끝내준다. 그지?
오.
이런 감성은 뭐냐? 이거 열맞, 그러니까 이거를 다, 다 이렇게 맞춰서 붙이기가 힘든데?
네.
대단하다.
피카츄. 어, 짱구.
짱구도 있고. 짱구 흉내 낼 수 있어? 짱구 흉내 낼 수 있어?
네? 응.
짱구랑, 짱구 이거 따라할 수 있어?
아니요.
못해?
못해요.
울라 울라 이거 못해? 야, 이게, 이거 앰프관,
그거 뭐예요?
이게 그 스피커 증폭기일 거야. 아마 내가 알기로는.
음.
스피커까지 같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증폭기일 거야.
오. 음.
소리가 이게 진공관을 타고 그 막 그 <laughs> 나도 몰라.
음.
총도 있고.
우와.
야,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진, 진짜예요?
설마 이거 진짜는 안 되지.
<laughs>
큰일 난다, 부부싸움 할 때.
제가 고등학교에서 그거 배워, 네, 배웠어요.
<laughs> 아, 배우지. 베트남, 어. 남자도 여자도 다 배우지.
네.
아, 총 진짜 쏴?
어, 네.
헉, 진짜? 아, 어쩐지.
Em em đi thi bắn contest.
어쩐지 phuong이 총을 잘 쏘더라.
지금
한 번도 안 쏴봤다 그러니. 쉽고. 오, 야, 자세.
아빠 여기
자세. 이거 보통 모르거든. 자세 어깨 걸쳐, 이거를.
이거 더 이렇게 해요. 오픈. 그거 배웠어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추추추추.
야, 대박이다.
아이고.
그러면 이제 전쟁 나면은 바로 투입되는 거야? 여자도?
하.
여기는 진짜 사진 찍고 싶은 곳이다.
네. 근데 좀 돼요.
여기 이제 열면, 어, 여기를 열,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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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붙여, 아!
어? 어?
어?
아니요.
아, 이거를 열고 둘 다 내려봐.
오, 오, 조심해.
어?
<laughs> 오빠. 어? 어떡해요?
안 열리는 건가 보다. 아닌가? 아니, 무슨 방법이 있을 건데, 우리가. 아무튼 밖에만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지. <gasps> view가 엄청 좋아요.
응.
어.
와.
와, 야, 이거 봐. 아이폰, <laughs> 아이패드, 아이패드.
하나 주세요. <laughs> 하나 주세요.
아, 설마 이거 케이스만 있는 거겠지? 야, 신곡. 이거 알아?
어, 아는데 못해요.
재봉틀? 오빠 이거 예전에 있었어.
아.
한참 옷 만들 때. 혼자서 옷 만들 때.
응.
이거는 굉장히 오래된 거야. 어, 이게, 아, 이걸 어디서 구했지? <gasps> 카세트 테이프. 이거 알아?
네, 알아요.
아, 그래?
응.
아, 이걸 아는 세대야?
음.
어.
예전에 할아버지 댁 있어요.
그렇지.
네.
이걸 우린 들고 다녔, 들고 다녔다고, 어깨에다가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어. 아, 이렇게 여기 화장실이 또 있다. 동동아, 저 전화기 봐봐. 전화기 샤워기야. <laughs> 너무 웃긴다. 전화하면 잘못하면 받겠는데, 저걸로.
아.
야, 여기 노, 와.
아. <laughs>
와. 핑크색 문, 와, 저기 서봐봐, 동동아.
어, 나는
그러니까, 핑크핑크하다. 아, 근데 조명 때문에 안 예쁘다.
응.
음, 아, 근데 야, 이런 것까지 다. 와, 여기도 엄청 이쁘게 나온다. 여기, 쫙 보입니다. 한눈에 전망이. 카릴타워가 이렇게 보이고, 이게 이렇게 보이고. 이 집이 되게 아기자기하게 되게 이뻐요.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이게 소품들 다 산 거 아니야? <gasps> 여긴 뭐야? 이게 두 개씩이나 있어? 어, 와, 진짜 끝내주네요.
그것이 이게
이거 시계야. 너무 신기하다. 야, 이거 되게 비싸겠다.
그렇게 비싼 거 아닙니다. 빈티지 샵에서 샀는데 십몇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그 정도.
얼마 정도 했어? 그거밖에 안 한다고? 한 삼사백만 동.
삼, 사백, 삼백?
삼백, 하일라 사백만 동.
어.
야, 그 집을 직접 다 이렇게 꾸민 거야? 누구 업자를 부른 게 아니고?
그러니까 뭐, 뭐 바닥은 이 업체 부르고 천장은 이 업체 부르고 여기는 이 업체 이렇게.
어,
제가 사진 찍어도 돼요? 여기 너무, 너무 예뻐.
바닥도 에폭시야. 심지어. 야, 진짜. 이건 왜 두 대씩이나 있어?
그거는 어, 제가 이제 결혼해서 사니까 빨래가 막 섞이기도 하고 여기 보면 <laughs> 이렇게 붙여놨어요.
아,
여기 화이트, 블랙, 여기는 좀 흰 옷, 여기는 블랙. 왜냐면 검은 옷 빨 때 하얀색이랑 섞어서 빨면 검은색 막 묻잖아요.
아, 센스 있다. 어. 그치, 그치. 어,
이쪽은 다 블랙만, 이거는 다 블랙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심플.
어, 그치, 그치.
나도, 저도.
나도 그래.
응.
이게 오늘 사실은 이게 술자리인데 제가 밥을 안 먹어서 밥을 부탁했더니, 야, 이 도시락, 이게 한 세트를 이렇게, 야, 이런, 이런 건 어디서 산 거야?
미미 도시락, 미미 도시락, 미미 도시락 안 드셔보셨어요?
어? 아, 그래? 나 안 먹어봤어.
이거 하나 먹으면 엄청 배불러요.
야, 이거 배부른 게 아니라 배 터지겠다. 야, 씨. 이게 뭐야, 이게?
그게 하나는, 하나는 짜딱이고 이거는 수정과. 그러니까 하나는 시큼한 거예요.
아, 아, 여기서 같이 주는구나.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음, 맛있다. 요즘에 하는 일 잘 돼? 괜찮아?
네, 저는 항상 뭐 꾸준합니다.
음,
음, 아직까지 음, 코로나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뭐 크게 어려워져 본 적은 없고 그냥 좀 꾸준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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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이 모르니까 이 친구 지금 뭐 동동 밥 먹는 모습 보면서 <laughs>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친구 일이 가구를
저는 가구 수출 에이전트.
수출 에이전트지.
그러니까 제가 공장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음,
이제 한국에 바이어들이 많죠. 여러 바이어들이 이제 뭐 이런 제품을 의뢰하고 저런 제품을 의뢰하고 했을 때 제가 그거에 맞는 공장을 찾아가지고 그 공장에서 이제 뭐 샘플도 만들어 보고 제가 직접 디자인하기도 하고 하면서 이제 여러 공, 베트남 공장들하고 또 여러 한국에 있는 바이어들 사이에서 이제 제품 개발도 해주고 에이전트 일을 하고 있죠.
음, 음, 음. 아, 대단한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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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근데 이 친구가 저번에 우리 만나서 이제 서로 통성명을 하는데 직업을 듣고 제가 놀란 것도 있지만 그 사실 저도 겪어봤지만 외국에 나와서 이런 비즈니스를 그잖아.
그렇죠. 여기 와서 이런저런 일을 좀, 음, 뭐, 한국 식당에서도 일을 해보고, 또 코코넛 수출도 해보고, 또 롯데리아 하자보수 공사도 해보고, 그러니까 뭔가 좀, 어, 돈, 돈벌이 되는 것들을 좀 많이 찾아다니면서 했었고, 지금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한 가지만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와서 하게 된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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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구 에이전트 일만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아니, 아주 솔직히, 솔직히 우리가 이거 뭐 인터뷰가 아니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물어보긴 그런데 이 만약 한국에서 베트남에 와서 사업하고 싶은 사람 많잖아.
많죠.
어, 지금도 음, 그 사람들한테 딱 이렇게 한마디 해준다면 해줄 말이 있을까?
지금도, 예, 지금도 들어오시는 분들 많이 있고.
성공한 사람으로서.
아, 성공했다고 하기보다는 그냥 저는 지금도 예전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냥 내가 여기서 뭔가를 그냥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진짜 행복하고 음, 여기 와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저는 다 좀 즐거웠었고 여기 사는 게 행복했었고 음, 지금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
음, 음,
일단은 내가 여기서 뭐를 해서 돈을 벌어야지라는 생각은 조금 뒤로 미뤄도 되고 처음부터 그런 생각을 갖고 뭔가를 하면은 음, 아마 굉장히 좀 힘들 거야.
음, 음,
오래 못 버티고 다시 다시 돌아가야지 이런 생각을 아마 많이 하게 될 거고.
음. 아, 나 그거 인정. 어, 음, 음,
근데 이제 그냥 내가 베트남에서 한번 살아보면서 음, 베트남 말도 좀 배워보고 좀 베트남 뭐 문화도 좀 어, 알아가고 베트남 친구들도 좀 사귀어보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또 어, 베트남에서 사는 게 또 한국에서랑은 또 다른 어떤 재미들이 생기고 어, 그런 여유가 일단 첫 번째로 그런 여유가 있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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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어,
당장 와서 뭔가 일을 한다기보다는 제가 그랬거든요.
음, 음, 음,
사실 어렸었고 어,
음. 지금 몇 년 됐지?
저는 이제 십칠 년 차, 차구나.
어, 오래됐구나.
예, 이천육 년도에 들어왔으니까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때는 어, 제가 이십 대 중후반? 이제 그때 들어와서 사실 막 뭔가 열심히 일을 해갖고 돈을 벌어야만 되거나 막 이런 사, 이런 상황은 아니었어요.
음, 음,
그냥 좀 진짜 베트남에서 한번 살아봐야지.
음,
그러면서 이제 베트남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고 지금도 옛날에 사귀었던 친구들 아직도 연락하고 만나고 이제 하는데 음, 그런 게 좋았고 베트남 친구들 너무 착하고 또 좀 의리도 있고 너무 음, 좋은 친구들을 제가 잘 만난 걸 수도 있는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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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만난 거지.
그래서 이제 음, 베트남에서 계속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사실 든 게 그런 좋은 친구들을 만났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이제 궁금한 거는 결정적으로 지금의 일까지 다다르기까지 어떤 계기가 있었는지, 예를 들면 뭐 결혼을 해서 돈이 급해졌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좋은 인연을 만나면서 이렇게 일이 됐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떤 계기 이런 거.
예. 음, 원래는 한국에서 제가 가구 회사에서 일을 했었었어요.
아,
최초에 베트남에 왔을 때는 우리가 우리 물건을 한번 아웃소싱을 한번 해서 해보자.
음, 아, 했었구나. 음,
그래서 이제 제가 파견을 나와서 가구 회사 직원이었는데 파견을 나와서 이제 우리 물건을 한 컨테이너를 여기서 만들었어요, 베트남에서.
아, 음,
그랬는데 이제 금방 철수하라 그래가지고 우리 사장님이 이제 한국에 뭔가 사정이 좀 어려워지고 이랬어요.
왜? 아, 아,
그리고 좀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아웃소싱을 한 거예요.
아,
네, 왜냐면은 이제 아웃소싱을 하면은 이제 대량으로 계속 생산을 해야 되는데 어, 한국에서 물론 이제 우리 사장님이 창고도 얻어놓고 물건 받을 준비는 했는데 이제 그거의 판매에 대한 어떤 그런 준비가 제대로 안 되는 상황에서 우리가 생산을 해갖고 보낼 때는 컨테이너로 나가는데 그 물건이 이제 창고에 꽉 차고 막 나, 계속 물건이 나가야지만 다시 이쪽 공장에서 계속 생산을 하고 하는데 이게 톱니바퀴가 안 맞는 거지.
음, 음, 아, 그렇지. 음, 음, 그치, 그치. 안 맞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제 물건 딱 받았는데 물건 안 나가고 이러니 이쪽을 유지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여기도 직원들 뽑아놓고 우리도 뭐 중고 기계 같은 것도 다 사갖고 세팅하는데 사실 돈도 많이 들었는데 어 저랑 이제 또 공장장 두 명이 파견 나와 있는데 저희한테 급여도 계속 줘야 되고 이런저런 렌트비도 있고 공장 렌트비며 직원 급여며 이게 이제 감당이 안 되니 이제 철수 철수를 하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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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한국으로 철수하라 그래갖고 오자마자 한 육 개월 만에 철수를 했어요. 육 개월, 칠 개월 만에 이제 한국에 딱 다시 가서 어 뭔가 계속 일하고 한국에서 계속 일하고 싶은 생각이 조금 이제 베트남 맛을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음, 사람들도 너무 착하고 어, 또 재밌었고 사실은 말이 안 통하는데 가구 만드는 거를 이제 베트남 친구들한테 가르쳐 주면서 이제 같이 뭐 했었던 추억들도 있었고 이제 그래서 음, 그냥 한국 회사를 좀 바로 그만두고 온 거죠.
어, 어, 음, 어.
이건 좀, 허- 좀 개인적인 건데 물어봐도 되나?
네, 물어보세요.
결혼을 베트남 여성분과 했잖아.
네네.
어때?
음, 좋습니다. 예.
좋아. 응.
이렇게만 얘기해야지. 딱 그렇게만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물론 뭐 장단점이 다 있지. 음,
그렇죠. 뭐, 근데 이게 베- 꼭 베트남 음, 여자와 결혼을 해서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뭐 한국 분하고 결혼을 했어도 음, 다 뭐 비슷한 문제들은 생길 거라고 봐.
음, 음. 그렇지. 음,
부부간에 어떤 생기는. 그래서 뭐 베트남 어, 여성과 결혼을 했는데 어때라고 했을 때 그냥 음, 그냥 아 그냥 좋다 이렇게만 <laughs> 얘기해야겠네.
음.
이게 너무 어려워.
<laughs> 그렇지.
이거 얘기하기가 사실은 어려운 거예요.
맞아, 맞아. 아니, 그러면 딱, 딱 하나만 얘기해 줘.
그러니까 설, 설명으로 얘기하는 게 어렵고 그냥
그, 뭐 결혼 생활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아, 베트남 여성을 만나니까 이거는 좋다.
음, 아 저는 사실은 지금 저희 와이프가 어, 저랑 같이 일을 했었어요. 제 직원이었었고 음, 그래서 같이 이제 일을 좀 오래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됐는데 음, 저는 이제 그런 부분이 좋지.
음, 음, 음,
우리 와이프가 지금도 많은 부분을 도와주고 있고, 같이 일을 하니까.
음, 음,
이제, 음, 그래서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보통은 이제 일을 같이 하면서 좀 많이, 많이 싸울 텐데, 저희는 일, 일하면서 싸우진 않아요.
싸울 수, 음.
그래서 일하는 거는 굉장히 둘이 호흡이 잘 맞고,
단점은, 그러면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단점은 뭐 있어, 단점?
음, 단점. 우리 부모님하고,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하고 대화가 안 돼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뭐 명절 때라든지 뭐 이럴 때, 어, 사실은 우리 부모님이 이제, 음, 한 번씩 이렇게 뭐 만나는 경우가 있죠.
그렇다, 그렇다.
우리 부모님이 베트남에 오거나, 이제 아니면은 안 오더라도 전화로 뭐 이렇게 안부 같은 거 물어보거나 할 일이 있을 텐데, 우리 부모님이 약간 그런 부분을 좀 아쉬워하지.
음, 아,
어, 장인어른 장모님하고 사돈댁하고 전혀 대화를 할 수가 없으니.
대화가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안부를 대신 전해줘야 되고, 음, 그런 부분.
아, 지금 오늘 번역기를 안 가져왔는데, 그럴 땐 번역기를 <laughs> 딱 드려.
음, 음, 음. 맞아요. 아, 제가 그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거 뭐예요?
어,
그거 광고예요? 그거 되게 좋던데.
광고야. <laughs> 저, 그거 베트남어 진짜 특화된 제품이야.
아,
어우, 되게 잘.
음.
아니, 이거는, 음, 괜찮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효성이가, 효성이랑 같이 이거 하는 거 봤는데, 오, 진짜 번역 잘 되더라.
음, 괜찮더라고.
음.
저희는 엄청 잘 먹었습니다. 지금
네, 잘
여기다 그냥 두시면 돼요.
얘기하느라고.
먹었습니다.
음.
야, 이거 우리가 이렇게 두면은 누가 치워?
이거 그냥 다 봉투에다가 넣어서 버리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아, 여기는 진짜 너무 좋은 게 저기 뭐야, 재활용이 없어요. 음, 우리도 저쪽에 잠깐만 앉았다가 동동이 술 마실래? 너 술 마시고 싶어? 안 마시고 싶?
네, 조, 조금 더, 조금 더
아, 조금 마시고 싶다고? 얼헐.
조금만 마셔.
괜찮아요.
얼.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한 잔 먹어봐라, 세영아.
예, 주세요.
우리 다 같이 짠 한 잔, 아, 짠 한 잔이래.
짠 한잔 해야지.
짠 한 번.
짠 한번 해야지.
제가 한 잔
감사합니다.
어, 동동구 어디 갔어?
마실게요.
아, 나도, 아니,
한 잔.
안 돼.
나도 이거 마실 거야.
열 잔 먹어야 돼.
안 돼요.
안 돼.
오늘, 오늘 안 돼요.
안 돼요. 집에 가요. 이러는.
오늘 배가 아프대요.
저도 배 아파요.
아.
나도 배 아파.
<laughs> 어, 갑자기 나도?
다 배 아픈데?
자,
짠, 반갑습니다.
짠.
야야야.
뭐, 뭐라고 한마디 누가.
건배.
바이바이요.
요.
<laughs>
<laughs>
컴사이 컴사이 건배. 못 자?
와, 이거 냄새 장난 아닌데?
맛있어. 먹어봐.
패션 후르츠.
아이씨.
짠.
짠.
짠짠짠.
요.
요. 아우.
어?
야.
때마다
어우.
<laughs> 재, 재밌어요.
뭐가 약간. 난 한 번도 안 해봤어. 오늘 처음 봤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뭐 삼십만 정도 안 해. 너무 맛있어요.
오! 오, 박자감 좋다. <laughs> 형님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저기 엘리베이터까지만 나갔다 올 테니까 앉아 계세요.
예.
계세요.
아, 오늘 초대해줘서 정말 고맙고.
아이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오늘 잘 먹었습니다.
어, 잘 먹었어, 덕분에.
다음에 또 더 맛있는 걸 준비할 테니 다음에 또 오세요.
<laughs> 네.
음.
자, 들어가십시오.
네.
어, 간다. 어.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일 층? 지하?
지.
어. 우리도 인사하고 가자. 오늘 즐거운, 저희 재밌었나?
네.
나도 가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네.
<laughs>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 너무 재미있었어요.
그지?
네.
어.
드럼. <laughs> 그리고 집 너무 예뻐요.
그지?
네.
어, 귀엽더라, 집이.
음. 멋있어요.
음.